구체적인 예산과 관련된 질의를 먼저 드리겠는데요. 사실은 2022 교육과정이 지금 작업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교육과정은 최소한 한번 짜여지면 10년 동안에 우리나라 교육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결정하는 건데 지금 교육과정과 관련돼서 짜여진 예산을 보면 제가 지난번 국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교육과정이 그 교육과정과 관련된 교수들 몇 사람들이 정책연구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교육과정이 짜여지는 방식이 계속 반복돼 왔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지금 짜여져 있는 교육과정 예산을 보면 전혀 그 틀을 하나도 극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최소한 2022 교육과정이 추구해야 될 인간상은 전 사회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봐요. 학생, 교사, 학부모, 경제, 노동계, 문화계 이런 쪽에서 과감하게 10년 동안 우리가 함께 만들어야 될 인간 도대체 어떤 인간이냐를 협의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이런 건 예산 하나도 짜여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총론하고 각론이 항상 같이 개발됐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총론이 개발되고 나서 그 총론의 기조에 맞춰서 각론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이거 보면은 그런 절차에 대한 문제의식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연구과제로 지금 수십 개 연구과제, 40 몇 개 연구과제 꼭지가 있는데요. 그동안 교육과정과 관련돼서 제기됐던 문제 중에 뭐가 있냐면요. 학교 급별 연계성의 특히 통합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강조되면서 급별 연계성이나 교과별 교과 간의 연계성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연구과제 꼭지를 보면 다 그냥 총론, 교과별 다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과별 연계성이, 교과 간 연계성이나 학교 초등과 중등, 중등과 고등 간의 이 급별 연계성을 어떻게 교육과정에 녹여낼 것인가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연구가 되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런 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지금 아직 1년 반 정도 길게 잡아야 2년도 안 남았는데 이 기간 중에 사회적 협의 과정을 충분하지 않지만 반드시 저는 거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다음 기존의 교육과정 심의회가 다 전문 교수들, 전공 교수들 중심이에요. 교사들 일부 들어가 있지만 전 여기에 반드시 학생과 그다음에 학부모가 들어가고 그 교육과정의 실질적인 당사자였던 이런 사람들의 의견이 들어가고 교사들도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이걸 적용해 보면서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느낀 사람들이 충분히 많이 들어가요. 보조적인 역할이 아니고 충분히 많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심의회 구성과 관련된 예산도 그다음에 사회적 협의 과정을 반드시 넣어야 되는 예산도 저는 반드시 증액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연구와 관련돼서는 학교 극간, 그다음에 간 연계성과 통합을 어떻게 새로운 교육과정 안에 이걸 반영해서 녹여낼 것인가 관련된 연구과제 예산도 저는 증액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정책 사업 중에 하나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교육과정은 정해지면 정말 최소 10년이고 그 결과는 앞으로 20년, 30년 계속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좀 인식하시고 교육과정과 관련된 예산은 2022 교육과정 관련된 현재 짜여진 예산으로는 전혀 저는 액수뿐 아니라 방법도 잘못됐다. 그래서 이걸 좀 근본적으로 좀 다시 재구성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지적하신 교육과정 개정에 이제 교사, 학생, 학부모와 같은 폭넓은 의견 수렴이 필요하고 또 여러 가지 현장의 의견을 반영한 그런 연구 과제들도 확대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clears throat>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저희가 충분치는 않습니다만 교사, 학생, 학부모 의견 수렴을 할 수 있는 그 이제 세미나나 공청회 이런 예산들이 잡긴 있습니다. 예.
몇 번 했어요. 근데 이게 다 형식적이었습니다. 형식적 요식행위였고 저는 심의 과정 자체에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그래야지 이 사람들의 의견이 일상적인 그 자기 경험들이 그 새로운 교육과정을 만드는데 녹아 들어가죠.
뭐 그 구체적인 방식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만 학생, 교사, 학부모들의 의견이 교육과정 개정에 반영돼야 된다는 그 취지는 십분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저희는 이제 국가교육회의까지 또 시도교육감 협의회까지 함께 교육과정 개정에 대한 논의, 사회적 합의를 어떻게 이룰 것인지에 대한 계획들을 조금 더 긴밀하게 협의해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강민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의 어제 장시간 <laughs> 토론한 심의 의결된 예산안이 아직도 넘어야 될 산이 많긴 하지만 어제 그 저희가 다룬 예산안 중에 교육과정과 관련돼서 교육과정 심의회에 학부모가 참여하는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예산안 증액 액수는 뭐 소액이지만 되게 취지는 되게 상징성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게 이제 반영이 됐고 학생은 심의회 정 멤버로 참여하진 않지만 별도로 교육과정에 관해서 학생들의 의견도 충분히 수렴해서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절차를 갖자 이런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앞으로 향후 우리나라 교육과정이 국민 모두가 함께 만드는 교육과정이 되는데 되게 중요한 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장관님께서 지금 2022 교육과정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특별히 좀 신경을 써서 챙겨주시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드리고요.
교육과정과 관련해서는 저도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교육과정이 학생과 교사와 또 학부모까지 참여해서 미래에 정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사회, 시대에 대한 이해와 또 그렇게 미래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과정이 필요한지에 대한 논의들은 실제로 당사자들의 의견들이 매우 중요한데 그동안에는 그런 과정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2022 교육과정 개정을 하면서는 그런 참여를 높일 수 있는 것들을 국가교육회의하고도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산이 그렇게 사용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워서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